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커맨드 블럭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의 command block은 바로 캠핑카 command block입니다. 어, 마인크래프트에 여러가지 차가 있는 mod가 있는데 캠핑카 같은 mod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 mod는 캠핑카가 소환이 되고 안에서 약간 쉴 수도 있고 운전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어느 command block에 똑같게 먼저 command block을 설치해준 후에 여기다가 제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걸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 거는 resource pack이 있으니까 resource pack을 꼭 착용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부시는 거니까 누르지 말고. 자, 먼저 첫 번째, 어, 캠핑카를 만드는 법인데, 캠핑카를 만드는 법은 일단은 화로가 실린 광산수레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는 석탄 블럭이 있어야 돼요. 꼭 화로가 실린 광산수레야 됩니다. 던져주고 이렇게 던지면 모루같이 생긴 게 나와요. 근데 이게 엔진이래. 모루는 아니고 엔진이고, 그리고 이 엔진과 이 철블럭을 던지면 스폰알이 나오게 됩니다. 이 스폰알이 바로 캠핑카고요. 이걸 우클릭하게 되면 캠핑카가 소환될 거예요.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짠! 오, 깜짝아. 오, 깜짝아. 어, 이거 빛 같은 거 나는 거 몰랐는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소환이 되고 가트 소리와 함께 소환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얘 캠핑카라서 앞에서 보면 내부가 살짝 보이고요. 여기 옆에서 보면 창문 같은 거는 안 보이는데 창문도 열 수 있나 잘 모르겠네. 이렇게 하고, 어, 이게 사다리가 있는데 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을까? 자, 깻머리 한번 풀어볼게요. 깻머리 풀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는 없는 것 같네. 위쪽으로 한번 조금만 더 봐볼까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캠핑카를 타본 적은 없어서 뭐 여러가지 캠핑카가 있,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되는 캠핑카도 있겠죠. 위에서 떨어지면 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네. 음, 이 점은 좀 신기하네요. 그냥 이렇게 쓱쓱 들어갈 수 있네요. 근데 이거 말고도 우클릭을 하게 되면 문이 열려요. 자, 제가 이렇게 문에다가 우클릭을 하면 열리기도 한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가서 닫을 수 없나? 어, 뭐야, 안 닫히는 것 같아. 우클 여는 것까지밖에 못 봤거든요? 근데 닫지, <laughs> 닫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문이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이쪽에 문이 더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아닌가 보네. 이쪽은 문이 아니었나봐요. 문은 이쪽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운전석 쪽도 문이 열리나? 이쪽은, 아이고, 돼지꽃. 아이고, 뭐지 방금? 열리는 것 같지 않네요. 어, 여기 뭐 던지는 것마다 뭔가 효과가 나타나. 자, 문을 이렇게 열 수 있고, 그리고 안에 내용물이 있는데 우클릭하게 되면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열리진 않더라고요. 뭐 커피 머신이 있는데 커피 머신을 우클릭하면 뭐 커피가 나온다던가 그런 것도 없고, 여기 쓰레기통 같은 것도 있는데 뭐 안에 뭔가 있구나. 안에 뭐 넣거나 뭐 꺼내거나 할 수 없고요. 자, 그리고 이 정수기도 우클릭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창문들은 아마 안 열리는 것 같죠? 우클릭을 지금 계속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소리는 자꾸 자꾸 난다. 이상한 소리가. 소리가 자꾸 자꾸 나는데, 그리고 여기가 운전석 이렇게 있고 이거를 운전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게 전부인 캠핑카 내부입니다. 근데 내부도 뭐 커피 머신, 정수기 등등으로 잘 꾸며져 있죠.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 음식하는 거 뭐 냄비 같은 걸 표현한 건가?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는 이런 거. 그리고 문이 안 닫힌다는 건 조금 충격적이네요. 자, 여기서 이제 운전을 해볼 건데 여기 앞에 간 다음에 시프트를 누르게 되면 운전석에 타게 돼요. 운전석에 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왼쪽 아래에 채팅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채팅이 뜨는 거에서 마우스가 지금 보이시나요? 마우스로 여기 지에이에스를 누르게 되면 앞으로 전진하게 되고, 그리고 방향키 오른쪽, 어이구, 방향키 같은 걸 누르게 되면 회전을 하는데, 아이고, 자, 길을 잘못 만난 것 같아요. 여기 캠핑카는 길이 좀 중요한데 만약에 앞에 막고 있는 게 있으면 뚫어버리긴 하거든요. 앞에 막 장애물 같은 게 있으면 업, 막 뚫고 지나가긴 하는데 어느 정도 뚫고 나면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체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이 한 개만 괜찮다면 어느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시프트를 누르고 타고 다시 한번 이쪽에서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여 눌, 여러 번 눌러야 되네. 꾹꾹 꾹꾹 누르면 가고, 어, 화살표가 많은 거를 누르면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진 않네요. 이것도 계속 눌러줘야 되네. 계속 계속 할 때마다 눌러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번 또 걸렸다. 길이 올곧지 않으면 보신 것처럼 파괴가 되니까 약간 올곧은 길에서 타는 걸 추천하지만, 사실상 마인크래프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곧은 길을 찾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 사막 같은 경우가 그나마 좀 나을 거야. 그나마 사막이 좀 운전하기 좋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만 더 타보자. 그래서 한 번 더 시프트 누르고 누르고 타볼게요. 그리고 마우스로 운전 왼쪽으로 꺾고, 아, 부시지 않게 내가 운전만 잘하면 되는데. 오, 이번에 안 뚫고 잘 갔어. 아, 뚫어버렸다. 자, 또 내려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잘 꺾어서 운전을 해볼게요. 그리고 브레이크 멈추면 멈추기까지 잘 해줍니다. 이게 운전을 해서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뭐 하고 싶은 걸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해진 게 이렇게 절 타고 자, 시프트를 막 누르다 보면 내릴 수 있어요. 궁금해진 게 문을 열고 만약에 여기서 시프트를 누르고 운전을 하면 문이 닫힐까? 가볼게요. 자, 오, 이거 올라가는 거 잘 올라간다. 아까처럼 물이나 그런 장애물 같은 거가 걸리게 되면 없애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까보다 체력이 안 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가고 있죠. 자, 쭉쭉. 오, 잘 가네. 사막에서는 확실히 잘 타지는 것 같아.
내리, 네, 다시 내려, 멈추고 내려볼게요. 와, 제가 봤어요. 아까 운전할 때 살짝 봤는데, 아, 이거 보니까 지금 보니까 문이 열린 상태로 가네. 아, 문을 닫는 법이 없나 진짜? 들어봐. 자, 내려서 막 시프트를 막 눌러본다던가. 안 되네. 오, 지금 이 분위기 좀 좋은데? <laughs> 안 닫히네. 시프트를 누르고 우클릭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때, 오, 닫혔다! 어, 닫혔는데? 왜 닫힌 거지? 어, 다시 열, 열려주세요. 어, 어, 열려, 오오오. 아, 이 앞을 보면 열고 닫고가 대, 가능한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 큰일 날 뻔했어. 문 열고 다니면 위험해. 딴 사람 타는데. 자, 다시 한번 운전을 해볼게요. 자, 운전을 넣고 이렇게 앞으로 가서, 어, 없어졌다. 체력의 한계가 있는 것 같죠? 아이고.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였는데, 어, 지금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까 그 뚫고 간다고 했잖아요. 그 뚫고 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떤 모습이냐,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산을 뚫고 갈 수 있더라고요. 이게 여기 이거는 모래는 뭔가 타고 올라갈 것 같은데 흙은 제가 확실히 봤거든요, 부시는 걸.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산을 뚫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약간 체력만 무한적이라면 정말 갓갓차거든요. 간다. 갓 캠핑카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아, 방향이 좀 애매하긴 한데 오른쪽으로 꺾으면 될 테니까. 자, 들어가서, 아니다, 정면으로 나가지네. 정면으로 가면 여기 앞에로 바로 뚫을 수 있겠다. 자, 시프트를 누르고 타볼게요. 갑니다. 출발. 우와! <laughs> 야, 이거 봐봐. 와, 지금 뚫고, 뚫고, 뚫기 뚫었거든? 근데 차 체력 때문에 끝까지 못 뚫었는데 한 번 더 가봅시다. 자, 한 번 더 설치. 자, 앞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앞으로 출발! 꾹꾹꾹꾹꾹꾹꾹. 체력만, 아, 이거 체력만 진짜 좀 많게 하는 그런 설정이 있으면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아쉽다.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한번 차로 뚫어보겠습니다. 간다. 설치를 좀 잘해야지 좀 체력이 덜 깎일 것 같긴 한데. 자, 타고 출발! 이거 산이 깊이가 얼마나 되지? 자, 내릴게요. 좀 앞에다 설치해볼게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어, 뭐야, 위에서 내렸네? 자, 여기다 설치한 후에 야간투 있어야겠다. 아, 이런 차가 체력이 많으면 뚫을 것 같, 막 뚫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좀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체력에 한계가 있는 게 진짜 너무 아쉽다. 출발. 앞에 안 보이네? 소리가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부서진 것 같죠? 어, 나 낀 것 같은데? 게임 모드 걸고. 어, 저기요. 저, 저, 저기요? 여기 좌표가 어디야? 마이너스 오십팔에 한 백이십, 마이너스 사공구 오티피를 하면 아까 뚫었던 걸 볼 수 있겠죠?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laughs> 길이가 좀 길었네? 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여기가 깊이가 좀 있었다. 자, 아, 깊이라고 하는 것도 이상한데? 아무튼간에 앞으로 가는 게 좀 맞네요. 쭉 뚫기가 조금 무리가 있겠는데 금방 부서져. 이게 가, 아까 전에 이후로 계속 금방 부서져서 차라리 뒤에다 설치하는 게 오히려 더 많이 뚫고 갈려나? 이만큼 갔어. 이만큼. 경험치. 오! 이거 뚫을 때 석탄 같은 거 저 몰랐거든요? 석탄 같은 게 그냥 이렇게 나오나봐. 경험치로. 없어지는 게 아, 아! 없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생각해보니까 보면 조약돌 같은 것도 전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없애는 게 아니네. 다이아몬드 블럭 한번 해보자. 보통 강한 게 다이아몬드 블럭이니까 다이아몬드 블럭이랑 그 다음에 기반암. 원래 이런 거 테스트할 땐 또 기반암도 해봐야 되거든요. 기반암 앞에다 설치해놓고 운전해 보겠습니다. 간다. 타, 탑승하고 출발. 끝까지 뚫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으니 적당히 앞으로 가볼게요. 또 내려야 돼. 지금 <laughs> 다 됐어. 티피에서 다시 볼게요. 어, 좀 기대된다. 기반암이랑 다이아몬드가 뚫려 있을지. 오! 일단 앞에는 없어요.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캐져 있고, 다이아몬드가 캐져 있고, 기반암 같은 경우는 없어진 것 같긴 한데 아이템화로는 안 나왔네요. 근데 없어지긴 했어. 기반암도 없애기도 하네. 다이아몬드 딱 세 개 나오고 기반암까지 부시는 캠핑카인데? 이거는 상상 초월인데요? 이렇게 해서 아무튼간에 캠핑카를 쭉쭉쭉 하다 보면 여기 있는 산을 뚫고 지나갈 수 있겠죠? 뚫고 지나가는 모습은 아쉽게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오, 야, 그래도 얼마 안 남았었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어, 그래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체력만 한 개만 극복한다면 뚫을 수 있는 그런 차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캠핑카 커맨드 블럭 시간을 마칠 건데요. 제가 지금 캠핑카 그걸 없애가지고 마지막에 소환해서 캠핑카 엔딩을 찍고 싶은데 여러분 잠깐만요. 캠핑카 안에서 엔딩을 찍고 싶거든요. 자, 화로가 실린 광산수는 여기에 있고, 철블럭은 여기 있고, 여기 아래 석탄블럭이 있습니다. 자, 던져서 한번 만들어주고, 먹지 않고 바로 던져서 만들어도 돼요. 만든 다음에 클릭해서 여기서 엔딩 찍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커맨드 블럭 캠핑카 시간을 여기까지 할 건데요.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